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장 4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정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을 말의 올무에 걸리게 만들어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고 성급히 달려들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의 예상치 못한 대답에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활의 문제로 종교적 소동을 일으키려 했던 사두개인들조차도 예수님의 대답에 놀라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반격하실 차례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권위와 논쟁에 쐐기를 박으시는 질문을 하십니다. 다윗의 시편 중 하나인 시편 110편 1절 말씀을 인용하셔서 그들이 지금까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기서 내 주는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모든 유다 백성들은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이라 굳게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내 주라 부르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혀 예상치 못한 관점에서 질문을 하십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내 주라고 부르고 있는데 어떻게 자기의 자손을 내 주라고 부를 수 있느냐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이 말씀을 수십 번, 수백 번 읽고 듣고 묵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 중 그 누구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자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그리스도가 육신의 혈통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그리스도가 육신의 혈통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것이라면 다윗이 자기의 자손을 내 주라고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예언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육신의 혈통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셔서 다윗의 자손으로 다윗의 계보에 기록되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떻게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신 분으로 오셨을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심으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한 사람으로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아마 다윗조차도 이 시편을 기록할 때 이런 의미까지는 몰랐을 것입니다. 그는 성경의 모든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었듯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시편을 기록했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의 비밀을 드러내시기까지 이 말씀은 하나님의 비밀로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약 1000년 가까이 감추어져 있었던 하나님의 비밀을 밝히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만 아니라 사두개인들과 제자들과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얼어붙은 듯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46절에 보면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이 이처럼 얼어붙고 말았을까요? 너무 큰 하나님의 비밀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아서 마치 실어증에 걸린 사람처럼 할 말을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눈치조차 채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내가 곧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앞에 있는 나, 이 말을 하는 내가 바로 다윗이 말하는 내 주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스스로를 그리스도라고 밝히 드러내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그 옛날 다윗이 내 주라고 불렀던 그리스도 앞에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위 앞에서 그들은 다 잠잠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입을 다물게 만드신 후에 45절에서 47절에 모든 백성들이 듣도록 큰 소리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예수님께서 지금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권위를 대적하는 이 세상 모든 권위자들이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구원의 능력만이 아니라 엄중한 심판의 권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지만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장인 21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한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앉으신 재판장처럼 성전의 헌금함 앞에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모습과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부자들은 아마 자신들이 얼마나 많은 헌금을 넣는지를 자랑스럽게 여기며 자랑하듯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밖에 안 되는 그 작은 돈을 헌금하는 것이 부끄러워서 사람들이 볼 수 없도록 감추어서 그렇게 헌금함에 헌금을 넣었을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두 렙돈은 오늘날로 계산하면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치면 약 1,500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교회 담임 목사님을 감동시킬 만한 많은 돈이 결코 아닙니다. 아니, 이렇게 많은 돈을 헌금했으라고 말할 수 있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그 여인의 생활비 전부임을 아셨습니다. 그것을 헌금하고 나면 그녀는 하루를 굶어야 할 만큼 가난한 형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생활비 전부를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가 어떤 마음으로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함에 넣었는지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부자들의 많은 헌금과 과부의 두 렙돈, 이 세상에서는 당연히 부자들의 많은 헌금이 더 가치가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에서조차도 그런 부자들이 가난한 과부보다 더 환영을 받습니다. 십일조를 많이 할 수 있는 직업군에 있는 성도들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 봉투가 얼마나 두툼한지를 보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두 렙돈을 헌금함에 넣는 그 여인의 그 안타까운 마음, 그 가난한 심령을 주님께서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랑스럽게 내보이는 우리의 의의 목록이 아니라 우리의 가난한 심령을 보십니다. 산상수훈의 팔복 중 첫 번째 복에서 이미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면은 가난한 과부와 같은 심령으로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되지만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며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의 나라입니다. 자기의 의를 자랑하며 얄팍한 성경 지식을 자랑하며 교회에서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지를 자랑하며 그 마음이 그 옛날 엘리 제사장처럼 비둔한 자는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의지하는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만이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어떠함, 우리 자신의 노력, 우리의 자신의 의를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나라를 유업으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이 살찌고 부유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살찌고 부유해졌다는 가장 큰 증거가 있다면 기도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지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중심의 태도, 그것을 보면 우리가 지금 어떤 심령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늘 가난한 심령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 내가 가진 무엇을 의지하지 않고 내게 주어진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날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새벽에 우리에게 가난한 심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날마다의 삶 속에서 천국을 맛보며 천국을 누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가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우리가 우리의 중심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우리도 알지 못한 사이에 부유해져 있는 마음, 살찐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겸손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가난한 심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가난하고 절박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에 힘쓰게 하시고 간절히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 우리가 온전한 하루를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왔지만 지금까지 수많은 세월들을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한 하루를 살아본 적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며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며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온전히 천국을 살아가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좀 간절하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 안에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함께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 되게 하여 주시도록, 그래서 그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충만한 가정 되어서 정말 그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기뻐하는 그런 가족 되게 하여 주시도록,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 은혜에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은혜를 부어주셔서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교회 되도록 기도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복되게 하셔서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열방을 축복하는 통일한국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